안녕하세요. 저는 전북 정읍시에서 직접 농사지으며 흙과 땀의 가치를 알아가는 청년 더올헤이의 최청원입니다. 저희는 그 직접 농사지은 거를 가지고 그 반려동물 중에 초식성 반려동물, 예를 들면 토끼나 기니피그, 거북이, 친칠라 이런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풀을 바탕으로 하는 펫 푸드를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는 이천십오 년도에 귀농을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께서 이런 그 초식성 반려동물을 위한 건초라는 독특한 아이템을 가지고 농사일을 하고 계셔서 어, 농업으로 자리를 잡는데 조금 어, 용이하게 진행을 하셨어요. 근데 저희와는 다르게 다른 농업인들을 보시면 귀농의 뜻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음, 막상 현실에 부딪혀서 그 소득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그 농사가 매년 매년 이게 다르니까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크다고 여겨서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을 많이 뵀거든요. 단순하게 저희 가족이 먹고 살 수 있는 단 그런 규모의 회사를 넘어서서 조금 우리나라 농업에 좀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어, 귀농의 뜻이 있는 분들이 안정적으로 귀농을 할 수 있는 조금 새로운 농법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좀 사업을 해보고 싶은 마음에 지금 더올헤이라는 회사를 조금 더 키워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휴식기를 가지고 있을 때 부모님께서 잠깐 일을 좀 도와줬으면 하는 마음에 저를 부르셨고, 농사를 지으면서 그 가족과 같이 일을 하면서 그전에는 좀 가족 간의 관계라든지 그리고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면서 느꼈던 사회적인 압박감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같이 농사 짓고 땀 흘리면서 같이 가족 간에 소통하고 이런 과정에서 어, 삶의 소중함을 새로이 느껴, 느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좀 가, 제 가치관이 많이 변화하면서 귀농을 통한 사업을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지금 그 초식성 반려동물들이 먹을 수 있는 사료 형태의 펫 푸드인데요. 어, 그 전까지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펫 푸드는 거의 없는 실정이었었고요. 사료 같은 형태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수입에만 의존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의존되어 있는 사료도 반려동물로서 먹일 만큼 좀 그 등급이 높고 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사료가 아니고 어, 그냥 생산에 용이하고 가격을 낮출 수 있는 그런 사료들만 있었어요. 그래서 고객분들이 꾸준히 이런 좋은 상품을 찾으시는데 저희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상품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네가 직접 재배한 것들을 바탕으로 새로운 호-, 그 건초양 함유량을 많이 해서 좀 맛과 기호도, 영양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상품으로 사료를 만들어서 지금 판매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흔히들 알 수 있는 밀, 보리, 귀리, 새싹들을 원형 그대로 보존한 채 수확을 해서 건조를 해가지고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주식으로 알려져 있는 티모시, 알팔파, 라이그라스도 외래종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농사 환경에 맞게끔 국내사, 국내화 해가지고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소셜벤처라는 게 사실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저도 같이 공감을 하고 있어요. 단순하게 사업을 통해서 돈을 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든 일인데, 거기에서 사회적인 미션을 통해서 가치를 창출해내고 그리고 어느 정도 기준에 맞는 무언가의 그 결과물을 보여줘야 되는 또 추가적인 업무가 같이 발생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무적인 부분에서는 어려움이 있지만 각자가 가지고 있는 그 비전을 항상 잊지 않고 성취감과 목표를 중심으로 나아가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항상 목표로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네덜란드 화훼 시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요. 네덜란드가 우리나라 바-, 그 남한의 면적의 반절밖에 안 되는 작은 국가거든요. 근데 전체, 전 세계 화훼 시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를 하고 있어요. 국가 단위 농업에서 좀 농가의 안정적인 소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고부가가치 작물의 농업이 조금 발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이 펫푸드형 농산물이 이런 작물로서 좀 새로운 비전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우리나라 농업을 이끌어가고 농가에 많은 안정적인 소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대규모 기업농이 되는 게 저의 비전이자 목표입니다. 단순히 일 차 생산물을 떠나서 이 차 가공 그리고 직접 판매, 이런 요즘 육 차 산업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이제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새로운 농업의 형태를 만들어가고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올헤이는 농업의 새로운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